뭐? 잘못 본 거 아니야? 기생들이 거길 왜 나타나?
틀림없습니다, 형님. 제가 똑똑히 봤습니다.
이상한 일이구만. 기생들이 술집 나들이라니.
어쨌든 잘 된 거 아니요. 술 처먹고 흥청망청 놀 때 그냥 확 쓸어버리면 확실한 거 아닙니까?
그래, 이놈들이 스스로 무덤을 파는 거야. 김두한, 오늘 밤이 내 제사 날인 줄도 모르고 술을 마시고 있겠지? 그래, 많이 마셔둬라. 다시는 술 맛을 보지 못할 테니까. 가자! 종로회관이다.
아, 우리 역시 우리 두한 형님 멋쟁이시라니까. 우리 두한 형님에서 건배!
아니었습니다, 형님.
그래, 우미관 쪽 상황은 어떠냐?
예, 글쎄 그게 너무 조용하던데요. 사람들 코빼기 하나 안 보였습니다. 아마 다들 하야시의 개업식에 다들 간 모양입니다.
그래? 알았다.
고향 떠난 10여 년에 뭐요?
새끼들 팔자가
바람처럼 스쳐가는 정열과 낭만아, 아직도 내게 같은 꿈이 있어 이 세상 속에 남았지. 기다리지 않는 세월 그 위로하면서 달려온 이곳 외로운 도시를 나는 끌어안았지. 사랑도 명예도 중요한 않아. 미래와 소망을 위한 세상이 내게 필요해. 나는 야인이 될 거야. 어두운 세상에 져가며 아무도 나를 위로하지 않아. 꺼지지 않는 등불이 다려하네. 나는 야인이 되겠어. 거친 비바람 몰아쳐도 두렵지 않은 나의 뜨거운 가슴, 그저 남자일 뿐이야. 진정한 이 시대의 야인.
놈이 두한이다! 다시 일어나지 못하게!
달리지 않는 세월 등 뒤를 넘어서 달려다니고 외로운 도시를 이제는 끌어안았지. 사랑은 영원히 중요하진 않아. 미래와
싸가지 없는 새끼들, 오늘 너희들 제삿날이야!
야인이 될 거야. 어두운 세상에
한 놈도 남기지 말고 다 병신들 만들어버려!
두렵지 않은 나의 뜨거운 가슴, 그저 난 남자일 뿐이야. 진정한 이 시대의 야인.
김두한, 나 기억하지? 나 뭉치야, 뭉치. 어? 난 빚을 지금 못 견디는 성격이거든. 어? 알았어? 알았냐고, 새끼야! 어린 놈의 새끼가 너무 건방졌어. 앞으로 다시는 이 바닥에 발을 들여놓지 마라. 알겠냐? 알겠냐고, 새끼야!
누가 신고를 했나 보다. 빨리 나가자. 야, 그만하면 됐다. 아, 반 빙신 됐을 거야. 얼른 나가. 야, 빨리 나가자. 예.
서방님, 서방님 정신 차리세요. 서방님, 서방님, 서방님!